주시죠. 가운데 서주시죠. 네. 자, 여기 연기대상도 있지만 연예대상 먼저 나오셨어요. 우선 기자님들께 짧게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키스앤크라이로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예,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준금 선생님의 우한 포즈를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시선 오른쪽부터 천천히. 네, 오른쪽. 네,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예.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등 한번 더 돌려주시겠어요? 네. 자, 혹시 사진 기자님 못 찍으신 기자님 계십니까? 시선 때문에 못 찍으신 기자님? 아우, 다 찍으셨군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저희 또, 예, 예능도 그렇고 연기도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